이 점 팔과 삼 점 팔사 누가 합격했을까요?
당연히 이 점 팔 아닙니까, 당연히?
이 점 팔이 합격했습니다. 허무하죠? 했어요.
네? 어, 이런 창고요, 진짜? <laughs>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이천이십육 학년도 체대학종 트렌드 분석 및 입결 공개할 예정인 주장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네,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 농구 선수로서 활동을 하다가 어, 이렇게 정시로서 대학을 가게 됐는데 지금은 또 학종 팀장으로 어, 총괄로 일하고 있어요. 사실 여기 학생부 종합 전형이 궁금해서 오신 분들이 좀 대다수일 겁니다. 그 외에도 뭐 정시나 이런 다른 수시 전형도 알아보시는 부분들도 많, 많으시겠지만 일단은 학생부 종합 전형에 대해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다, 나는 진짜 학생부 종합 전형에 대해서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다, 한번 손 들어 보실까요? 네, 아, 뭔가 시킬까봐, 질문 시킬까봐 아마 손 못 드신 것 같습니다. 네, 학생부 종합전형, 어, 사실 제가 좀 준비를 했어요. 어떻게 준비를 했냐? 오엑스 퀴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가 많은지 X가 많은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모든 학생부 종합전형은 실기를 보지 않는다. 자, 하나, 둘, 셋. 오, X 맞네요. X. 정답 한번 공개해볼까요? 오. 자, 지금 이게 현 사태입니다. 네, 우리 <laughs> 학부모님, 자녀분들, 어, 오늘 두 귀 번쩍 뜨고 들어주세요. 알겠죠? 네, 모든 학생부 종합전형은요, 실기를 봅니다. 여러분들, 아니, 실기를 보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저까지 말렸어요. 네. 실기를 보지 않습니다. 비실기 전형이에요. 그거 명확하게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비실기 학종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갈게요. 학종 전형은요, 어떤 전형이 있냐? 서류형 그리고 면접을 보는 두 가지 전형이 있습니다. 서류만으로 백 퍼센트 평가가 돼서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면접형은 면접까지 보고 평가를 받게 됩니다. 면접이 얼마나 중요하냐? 정말 중요합니다. 일 차 붙고 나서는요, 면접 싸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실기를 본다라고 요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제가 좀 그냥, 어, 나름 세미 학종 전형이라고, 어, 칭하는 것들인데요. 한국체육대학교 같은 경우는요, 특수체육교육과의 경우는 수시 전형에서 면접을 보게 됩니다. 그 외에도 인천대 체육교육과 같은 경우도 그런 것에 해당되죠. 이런 게 아니면요, 모두 다 실기를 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신이 부분별 반영이다? 요건 좀 쉽다. 하나, 둘, 셋. 어, 이제 막 손을 안 드세요. 저 중간에, 어, 손을 안 드세요. 자, X. 자, O도 있었습니다. O. O라고 드신 분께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아까 중간에 있었는데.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엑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다 X로 바뀌었어요. 네, 학생부 종합전형 공개하겠습니다. 내신이 부분별 반영이다.
X입니다. X. 무슨 뜻이에요? 학생부 종합전형은요, 말 그대로 학생부가 종합 통째로 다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다음 이제 조금 어려워졌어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는 아이들, 그리고 이 학년, 삼 학년쯤 되면요, 학년별로 아이들이 갖고 있는 지식과 챙길 수 있는 것들이 경험이 달라지거든요. 근데 우리 진로 역량과 학업 역량 들어봤을 겁니다. 우리 학생부 종합전형은 진로, 학업, 공동체 이 세 가지 역량이 종합적으로 평가를 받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진로와 학업 역량 따로 챙겨야 된다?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X. 오, X가 많아요. X가. 자, X가 많아요. 요 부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요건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어, 세모예요, 세모. 특히나 이제 선생님들, 어, 우리 생기부 관련 교육을 받는 선생님들도 가끔은 오세요. 저한테도 오셔, 오셔서 상담도 받아보시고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얘기가 어, 세미나나 이런 데 가면은 생기부를 학업이 더 중요하다. 학교가 학업이 더 중요하니까 학업으로 적혀, 적어주셔야 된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그렇게 적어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한번 보실게요. 제가 생기부를 가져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적혀있어요. 국어 어휘 실력이 바탕이 되어 있는 학생임. 국어에 대한 내용들이 적혀 있고요. 활동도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학업일까요? 진로일까요? 학업이죠. 좋습니다. 네, only 어, 학업 역량만 체크되어 있는 생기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포츠 분야라고 나와 있어요. 그쵸? 이렇게 챙기면 뭐가 올라가요? 진로와 학업 모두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걸 잘 파악하셔야 돼요. 학업이면 학업, 진로면 직업, 진로, 그렇게 따로따로 챙기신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진로와 엮어서 들어가게 되면 학업 역량 중에 탐구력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정보 전달 발표에서 수영 종목 주제로 수행해서 경험을 바탕으로 종목 효과에 대해 알기 쉽게 성-, 설명하고 직접 동작을 시연하며 청중에게 뜨거운 호응을 받았다라는 내용. 좋습니다. 어때요? 쉬워요? 어려워요? 오엑스 퀴즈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모든 과목에서 진로로 생기부를 채울 수 없다? 자, 하나, 둘, 셋. O도 있고요. X도 있어요. 네, 챙길 수 있다. 어, 그래도 아까 어머님께서 대답을 정말 잘해주셔서 어렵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어렵다라는 건 불가능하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챙길 수 있습니다. 이거를 깨닫기까지 정말 오랜 기간이 걸립니다. 모든 과목에서 진로를 채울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일 학년이고요. 이 학년 친구들로 넘어가게 되면서는 어, 챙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열심히 챙겨보도록 하고 삼 학년쯤 되면 깨달아요. 아, 챙길 수 있었구나. 한국사도 가능했구나. 한문도 가능했구나. 미술에서 어, 마이클 조던 테라코타를 만들면 됐구나. 뭐 이런 것들 챙길 수 있습니다. 자, 모든 과목에서 진로로 채울 수 있다. 요거 알고 가실게요. 마지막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일반고 학생에게 불리하다. 요거 한번 오엑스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어, 당연히 불리한 거 아니에요, 당연히?
<laughs> 오인가요?
아, 모르겠어요.
어, 민중쌤? 아, 네.
<laughs>
자, 오도 있었어요. 네. 요 얘기는요, 음, 이따가 입결 공개 때도 같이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이번 연도에 좀 되게 오해가 많았습니다. 사실상. 모 이제 카페에 학생부 종합전형은, 체대 학생부 종합전형은 특기자 전형이다. 이런 얘기도 되게 많았습니다. 정답부터 공개하자면 X입니다. X. 저기 앉아있는 친구들, 오늘 합격자분들, 자, 특목고, 자사고, 외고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다 일반고예요. 그쵸? 네. 자, 요, 요 정도면은 좀 답변이 해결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우리 세 번째 순서입니다. 뭐죠? 이천이십오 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대학교 입결 공개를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과는 다르게요, 분야별로 나눠봤어요. 우리 학생부 종합전형을 쓸 수 있는 체대 학교들은 과학계열, 그리고 산업계열, 그리고 교육계열, 어, 그리고 융합계열 이런 식으로 나뉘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과학계열부터 한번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계열로 가장 유명한 학교 어디 있을까요, 민중쌤?
서울과학기술대학교라고 제가 나온 학교가 제일, 예, 제일 좋더라고요.
그쵸. 아, 그러니까요. 과학계열 가장 유명한, 아이들이 가장 원하는 학교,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 한 몇 정도 대 될 것 같으세요? 대략적으로? 이 점대, 이 점대. 오. 우리 이번에 학종 관리 완성반에 있었던 친구가 받았던 성적이고 그 점수입니다. 최초합 기준으로 이 점 이였어요. 상당히 좀 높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민중쌤이 또 성균관대 관련해서 아마 하실 말씀이 있으실 거예요. 성균관대학교 스포츠과학과는 그렇다고 이 점 이만 최초합한 건 아니고요. 이번 연도에 무려 몇 점대죠? 성균관대학교는 사실 일반고보다는 또 자사 특목고를 좋아하긴 하지만 일반고임에도 불구하고 사 점대로 합격한 친구들도 분명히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우리 성균관대 스포츠과학과에 가기 위해서는 어떤 걸 좀 준비를 해야 될까? 보시면 이 친구는 그랬어요. 이 학년부터는 되게 두드러지게 진로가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쪽으로요? 과학과니까 과학 쪽으로요. 그쵸? 과학 쪽으로 진로 영향이 잡혔고요. 그리고 면접을 정말 잘했어요. 한 달 반 동안 면접을 빠짐없이 저한테 영상을 보내줬던 친구입니다. 너무 말을 잘해가지고 어, 너는 좀 덜 해도 될 것 같다 했을 정도로 대단한 친구였습니다. 이렇게 합격을 해서 갔고요.
그러면 주장존 선생님만 믿으면 성대 갈 수 있는 건가요?
네. 일 차 붙어서 오시면 <laughs> 제가 면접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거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우리 다음 스포츠의학과. 아까랑 좀 달라요, 그쵸? 어, 정확한 내신 공개입니다. 이 점 구이 vs 삼 점 칠오. 자, 누가 붙었을까요? 제가 너무 아, 앞에서 오엑스 퀴즈로 좀 혼란을 드려서 지금 삼 점 칠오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쵸? 한번 볼까요?
삼 점 칠오가 합격했습니다. 삼 점 칠오가 스포츠의학과 합격했습니다. 오히려 이 점 구이 막 이런 친구, 이 점 중반대 친구들도 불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 요건 왜 그럴까요? 생기부라고 누가 얘기해 주셨습니다. 생기부 때문이에요. 생기부. 그리고 일 차 합하고 나서도 면접 준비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삼 점 칠오도 합격할 수 있다. 상명대학교는 또 우리 서울 캠퍼스에 스포츠 건강관리학과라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점 팔과 삼 점 팔사 누가 합격했을까요?
당연히 이 점 팔 아니니까, 당연히.
당연히 이 점 팔, 그쵸?
네.
네, 당연히 이 점 팔인데 이 점 팔이 합격했습니다. 허무하죠? 허무하죠? 얘가 수석했어요.
네? 어, 이렇다고요, 진짜? <laughs>
얘가 수석했습니다. 대단하죠? 네. 수치에 불과할 뿐입니다, 여러분. 면접 잘하고요. 생기부 잘 쓰면 뒤집어요. 작년에 여기 섰던 또 합격자 한 친구가 서울시립대학교 삼 점 일이었습니다. 수석이었어요. 들어갔는데 두 번째로 낮았대요, 내신. 어.
그러면 공부를 안 하고 삼 점 팔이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럼? <laughs>
물론 공부는 해야겠지만, 그리고 또 이 친구가 아마 우상향이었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공부를 하려는 그런 노력과 모습뿐만 아니라 만약에 좀 덜한다, 어디로 채워야 돼요? 생기부로 채워야겠죠. 활동들을. 네. 자, 그 다음 음, 가천대학교 운동재활학과입니다. 아직은 뭐 관심이 없는 분들도 있겠고, 지금도 뭐 근처에 계신 분들은 어, 여기 되게 좋은 학교고 좋은 학과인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점 팔, 삼 점 오 누가 합격했을까요? 삼 점 오. 어, 그래도 이번엔 이 점 팔이겠지. 네, 삼 점 오예요. <laughs> 삼 점 오가 합격을 했습니다. 네, 가천대학교 운동재활학과도 삼 점 오. 여기부터는 조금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과학계열. 그럼 도대체, 도대체, 어, 내신, 그러면 이 점대 떨어지고 삼 점대만 붙는 거예요? 이러실 수도 있고, 그와 반대로 당연히 내신 높으면 좋겠죠. 그럼 도대체 과학계열 어떻게 채워야 우리가 과학계열에서 합격을 할 수 있을까? 소중한 여섯 장 중에 과학계열로 많이 채우는 분들, 이런 생기부를 채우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공개하는 생기부는요, 인체 해부학, 그쵸? 인체 비례, 골격 구조 관련한 활동들도 채웠던 우리 과학계열 친구들이 이번에 다 잘 갔어요. 그 다음 계열 어디죠? 산업계열입니다. 산업. 어, 좀 기다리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여기서 어, 나는, 우리 자녀는 어, 스포츠 매니지먼트나 아니면은 어, 마케팅 이쪽에 좀 진로가 관심이 있다. 손 들어볼까요? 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산업계열 쪽도 한번 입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계열. 자, 대표적인 학교 경희대학교 골프산업학과입니다. 여러분. 경희대학교 골프산업학과. 제가 요 얘기를 좀 많이 하고 다녔어요. 그쵸? <laughs> 좀 많이 하고 다녔는데, 일단 우리 이제는 아셔요. 이 점 팔, 삼 점 삼 누가 합격? 삼 점 삼. 음, 이 점 구가 어, 바뀌었는데 이 점 구, 이 점 팔 합격했고요. 삼 점 삼이 뭐예요? 이제 아시죠? 수석했습니다. 수석. 음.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삼 점 팔도 합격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세 명 중에 세 명 다 붙였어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한번. 네.
감사합니다.
웬일이니?
네. 어, 뭐, 경희대 스포츠 의학도 많이 붙이고 했지만 골프산업은 세 명 뽑는데, 어, 경쟁률 삼십칠 대 일? 그 정도 됐어요. 네, 세 명 다 붙여서 갈 수 있었다는 거, 네, 좀 강조드리면서, 어, 이런 친구들이 오히려 합격했다. 뭘로 합격했을까요? 면접으로 다 뒤집었어요. 오히려 이번에 평균으로 내면 삼 점대만 합격한 거죠. 대단하죠. 산업계열 생기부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계열은 제가 방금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일, 이 학년 동안, 어, 경영이나 산업 쪽으로만 치워도 삼 학년 때 체육 쪽으로 틀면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산업은. 신기하죠. 과학계열은 그렇진 않은데 산업계열 같은 경우는 일, 이 학년 때 경영산업 쪽으로 가다가 삼 학년 때 체육 쪽으로 틀어도 관련 있게 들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생기부 보시면요. 첫 번째, 우리 요즘 아이들 가장 많이 꿈꾸는 게 뭐예요? 저 생기부 준비하면서 엄청 많이 보거든요. 스포츠 에이전트, 그쵸? 스포츠 에이전트 관련 직업 엄청 많고요. 그거와 관련한 구단 관련한 선수들 인식 변화가 필요하다는 의견 제시와 해외에서 에이전트 도입 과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함. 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야구에서 사이클링 히트가 나올 경우의 수 등을 따져보는 방법 등. 좀 어떻게 보면 통계 쪽과도 연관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리고 커뮤니티 매핑 서비스, 그리고 마케팅 분야 연계해서 커뮤니티 매핑 활동으로 어때요? 저거 체육이에요? 아니죠. 산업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교육 계열입니다. 교육 계열. 이제 융합 계열입니다. 융합 계열.